자, 이번에는 빅뱅 우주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자. 빅뱅 우주론은 뭐야? 약 138억 년 전 한 점에서, 여기서 한 점은 입자를 의미한다기보다는 한 스팟을 의미한다고 보시는 게 더 낫다고 했죠. 아주 뜨겁고 아주 밀도가 큰 에너지를 가진 한 점에서 빵 하고 폭발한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우주가 <clears throat> 팽창을 해갔습니다. 근데 팽창을 하지 않았다라는 우주론도 있었어요. 하지만 허블이 관측을 통해서 스펙트럼, 적색편 현상 기억나나요? 앞에서 했던 그걸 통해서 우주가 팽창해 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죠. 자, 그 이후로 팽창을 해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입자들이 나타났을 때 그 입자들은 어때요? 기존의 입자들이 합성된 거다. 즉, 질량이 증가하면서 팽창한 게 아니라 질량이 일정한 상태에서 팽창을 하다 보니까 질량 이꼴 에너지죠? 에너지도 일정하고 팽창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온도가 낮아지겠죠. 그리고 질량이 유지된 상태에서 부피만 증가하니까 어떻게 돼요? 밀도도 감소한다라고 봤습니다. 이게 빅뱅 우주론이에요. 팽창하면서 물질은 합성되고 새로운 물질이 태어나는 게 아니라 물질이 합성되고 그러다 보니까 질량은 일정한 상태에서 팽창, 냉각되고 밀도가 희박해집니다. 그게 빅뱅 우주론이에요. 그럼 진짜 그래? 라고 확인을 해줘야만 해요. 그 확인이 어떻게 됐었습니까? 팽창의 증거, 적색편 현상 앞에서 나왔었죠. 그 다음 합성 그리고 냉각에 대한 얘기를 포인트로 잡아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합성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138억 년 전에 빅뱅이 빵 하고 일어났을 때 기본 입자라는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기본 입자 누구예요? 쿼크랑 경입자가 있죠. 쿼크 6종류인데 up 쿼크, 다운 쿼크만 기억합시다. 경입자 6종류인데 얘도 전자만 생각합시다. 자, 전자는 잠깐 놔두고요. 어떻게 됩니까? up 쿼크와 다운 쿼크가 결합해서 <clears throat> 양성자와 중성자를 만들어냅니다.
자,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질 때 양성자는 업쿼크 2개, 다운쿼크 하나. 중성자는요, 다운쿼크 2개에 업쿼크 하나가 결합을 해요. 근데 업쿼크는 플러스 3분의 2, 다운쿼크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라 양성자와 중성자는 협상이래. 합성의 결과 양성자는 플러스 1, 중성자는 0의 전하를 띠게 됩니다. 자, 양성자 누구예요? H11입니다. 즉 수소 원자 핵이 가장 먼저 만들어진 원자 핵이에요. 자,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요? 더 무겁고 큰 입자로 뭐 돼 간다? 합성되어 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요, 헬륨 원자핵이 생성되어 갔어야 돼요. 그러면 헬륨 원자핵이 생성되는 과정은 어떻게 되느냐? H11 수소 원자핵에 중성자가 결합해서 H12 중수소가 만들어집니다. 그 중수소에 양성자 먼저 그리고 중성자 나중에 결합하면 헬륨 24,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죠. 근데 반대로, 순서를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 뭐야? 중성자 먼저 결합하고 양성자 나중에 결합해도 결론은 같습니다. 뭐야? 헬륨 2, 4가 완성이 돼요. 어쨌든 이런 입자들의 결합에 의해서 더 무겁고 큰 입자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수소 원자핵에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으로 빅뱅 우주론에서 설명을 했는데요. 이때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비가 7대 1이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가 묶여서 헬륨 원자핵이 되고요. 헬륨 24가 되죠. 그리고 H11이 12개가 남게 돼요. 그러면 자, 수소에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양성자 14개, 중성자 7개, 즉 몇 대면 7대 1의 입자 수의 비로 존재하다가 어떻게 된 거야? 헬륨 24가 완성되는 과정에서 14개의 양성자 중에 2개의 양성자가 중성자에게 달라붙어서 헬륨 24 되고 수소 원자에 몇 개 남았다? 12개 남았다. 그럼 12대 1 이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H11 질량수 1짜리가 12개 남은 거예요. 그리고 헬륨 24 질량수 4짜리가 하나 생성된 거예요. 즉 몇 대 몇? 12대 4라는 질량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게 질량비 몇 대 몇이에요? 12대 4니까 3대 1이죠? 그렇습니다. 빅뱅 우주론에서 새로운 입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수소 원자핵에서 헬륨 원자핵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어떻게 돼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3대 1로 나오겠더라 라고 예측을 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몇 대 몇? 3대 1로 형성하게 됩니다. 아, 빅뱅 우주론이 맞았네 라는 증거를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소와 헬륨 원자 핵이 만들어지는 데까지 몇 분 걸린 겁니까? 빅뱅 이후 약 3분 걸린 겁니다. 3분. <clears throat> 그러면요, 원자 핵은 원자예요? 아니죠. 원자 핵이 원자가 되려면 누구를 또 필요로 합니까? 전자를 필요로 하죠. 즉, 전자를 흡수해서 원자가 형성되는 데까지는 의외로 빅뱅 이후에 38만 년이나 걸립니다. 아? 원자 핵 만드는데 3분 걸렸는데 원자 만드는 데는 38만 년이나 걸렸어요. 네. 왜 그래요? 원자 핵이 흡수하기에는 전자가 너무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38만 년쯤 지나서 드디어 우주, 이거 중요하죠? 우주의 온도가 3000켈빈 정도가 됐을 때 비로소 원자핵이 전자를 흡수해서 원자를 만들어 버린 겁니다. 네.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원자를 형성하기 이전에는 전자들이 빛의 경로를 매우 방해해서 <clears throat> 우주가 불투명 상태였죠. 그러다가 원자가 생성된 이후로는 어떻게 돼요? 빛이 갈 길을 다 뚫어주고 있네요. 빛이 쌩쌩쌩쌩 지나가고 있어요. 그죠? 예, 우주가 어떻게 됐다고요? 투명해지면서 빛이 퍼져나갑니다. 이때 퍼져나간 빛을 우리 뭐라고 해요? 우주 배경 복사라고 부릅니다. 몇 켈빈짜리 우주 배경 복사였겠습니까? 3000 켈빈짜리 우주 배경 복사였을 거예요. 그죠? 그러다가 현재 몇 켈빈까지, 현재 우주 온도가 약 3켈빈이니까 우주 배경 복사도 그만큼 식어왔을 거고요. 실제로 어때요?
우주 배경 복사는 우주가 냉각해왔다 라는 빅뱅 우주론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됩니다. 증거가. 이렇게 만들어진 수소와 헬륨 원자 몇 년대에 만들어졌어요? 빅뱅 이후 38만 년대 만들어졌습니다. 얘는 원자 번호 주기율상에서 1, 2번이죠. 가장 그리고 두 번째로 가벼운 애들이에요. 이제 어때요? 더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라고요? 우주의 온도가 3000켈빈입니다. 무거운 온도 만들려면 더 높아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식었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별이라는 존재가 더 무거운 원소를 만드는 데 참여하게 됩니다. 자, 그 얘기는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오늘 수고했어요.